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장이 끝나고 보니까 좀 찝찝한 것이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다. 당일 이렇게 보시면 372에 매도 수량이 많은데 여전히 지금 보시면 풋 내가 쪽에는 매매가 거의 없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재밌는 게 350에 콜 350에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고 콜 340에 이렇게 매도가 이렇게 나왔다. 이게 이렇게 되면 분명한 사실을 하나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357.5를 깨면 350이고 350 깨면 340까지 가겠다는 분명한 옵션의 포지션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거 이렇게 지금 6월 선물이 시작됐는지 이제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실질적으로 금요일은 기준이니까 빼고 월요일, 화요일 딱 이틀 지났다고 봤는데 그런 과정에 지금 350, 340 이렇게 포지션을 거쳐놨다는 거는 외국인들이 일단 상방은 제한적이다, 뭐 아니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죠. 그죠? 연준회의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하지만 하방 쪽으로 만일에 뭔가 삐끗한 것이 나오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도 지금 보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이 짜지면 일단 조심해야 됩니다. 다행스럽게 선물 362.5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 자리죠, 그죠? 여기 올라간다면 괜찮은데 만일에 357.5를 뚫고 내려간다면 350이고 그 다음은 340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이거는 야간장이고 찾으면 갑자기 안 보인다. 옵션 복합이 이렇게 보시면 좀 크게 이렇게 보시면 바뀐 것이 없다. 여기 미결제 수량에 여기 365 여전히 늘었다. 지금 그리고 이 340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그러면 만일에 하방으로 두들겨 팬다. 360 깨지고 그러면 콜 350과 콜 340의 이 미결제 수량도 늘어날 것이다. 그럴 때, 즉 360, 357.5 깨고 내려갈 때 눈여겨서 봐야 될 행사가인 것은 분명하다. 그런데 이 350 밑으로 풋 350 밑으로도 미결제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일단 357.5를 깨고 내려간다면 350까지는 일단은 열어두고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짜야 되는 거는 확정적이다. 이거 하나는 분명하죠. 그죠? 그래서 일단 저도 300, 풋 362에 8.8을 걸어놓고 나갔는데 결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반면에 여기에 보시면 342 이 자리에도 두 계약 매도 걸어놓고 나갔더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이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선물 362.5를 뚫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저는 362에 매도를 좀 더 하고, 그리고 355, 그리고 350에 매도를 한 계약씩 걸 생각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바빠서 전혀 볼 시간도 없었고, 기본적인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360 넘어가면 일단 선물은 하나 던진다. 예. 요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360m 내려가면 똑같은 지금 전략을 잡고 가고 355 밑으로 뚫고 내려간다면 두 개야. 여전히 이 포지션은 유지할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콜 365를 362를 좀 과감하게 때릴 생각입니다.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이 부분. 오늘 3.3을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안 넘어가고 끝이 났기 때문에 아마 내일도 이럴 때는 불확실성이 높을 때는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집안에서 등 따시게 추운 날씨에 비바람 피하면서 밥 먹고 세상을 관찰하고 안정화되면 나가는 것이 우선이죠. 그죠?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단은 풋이 좀 강한데 내일장이 어떻게 시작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풋 355가 3.3 넘고 그리고 풋 347 2.5 넘어간다면 좀 힘들어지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일단 전체적인 전략과 전술은 상방은 막혀 있는 거는 분명하고 하방은 만일에 357.5를 깨면 350이고 350 깨면 340이라는 이러한 포지션을 외국인들은 만들어 놨다. 이것을 바탕으로 머릿속에 시나리오를 짜서 장에 대응을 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편히 쉬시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